아이가 뭐 친구 때문에 어땠어, 울었어, 뭐 했어 라고 하면 바로 감정이입이 바로 되잖아요.
급해지죠. 네, 네.
마치 나의 일같이.
음, 음, 음. 걔 누구야?
네. 어, <laughs> 맞아요.
<laughs> 걔는 왜 그러니?
엄마가 전화해줄까? 막 이러고.
<laughs> 그렇게 너랑 안 맞는다고 했잖아.
어,
<laughs> 왜 엄마 말을 안 들어?
그러게요.
<laughs> 그럼 알아봐. 학원 옮길까?
어, 맞아요.
<laughs> 바로 해결로 가죠. 네.
네.
나는 별로 재미없지만, 어, 나는 관심이 없지만 기꺼이 아이의 세계를 따라가주면 만나고, 아이의 세계를 만나요. 그게 연결이고 그게 사랑이라고 봐요. 따라가지 않으면 못 만나요. 그럼 어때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되게 슬퍼요, 저는. 이십 년을 살아요. 같은 집에서. 근데 서로를 몰라. 밥 먹어? 얼른 자? 공부해? 네. 그것도 사랑을 한 거거든요. 근데 몰라. 같이 만나지를 못한 거죠. 그러니까 되게 슬퍼요.
음.
안 친한 거예요.
음.
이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도. 그래서 그 사랑의 두 가지 차원?
음. 음.
음.
너무 감동인데요. 비효율적인 시간을 보내면서 이 아이하고 사랑과 친밀감을 경험을 하고 그 시간을 우리가 충만하게 보낼 수 있다라는 거를 그것으로서 아이한테 사랑을 경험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면서 아이의 세계를 만난다고 그 말씀이 저한테 너무 감동이에요.
음. 음. 음.
저 지금 완전 감동받았어요.
음. 아.
네, 과거에 그 작가님의 언어 창고가 지시 확인 금지 명령으로 세워져 있음을 깨닫고, 어, 어릴 적 자신에게 상처가 되었던 말을 지금 아이한테 반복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고서 어, 아차 싶었다고 하셨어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뭐 이러한 깨달음 이후에 아이한테 마음을 오롯이 전달하고 더 부드럽고 예쁘게 표현하는 말을 찾기 위한 말 연습을 시작을 하신 거죠.
음, 음.
일상에서 긍정적이고 다정한 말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 작가님 본인이 실천하는 특별한 노하우나 마음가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자존감은 그냥 자기가 자기 좋아하는 힘.
음, 음.
음, 나는 소중한 존재야. 나는 내가 좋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힘인데 누가 계속 좋은 말 해주면 돼요. 긍정적인 말은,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자존감이 떨어지죠. 부정적인 경험을 하면. 뭐 예를 들면 하다못해 시험도 계속 애가 뭐 꼴찌를 해요. 빵점을 맞아요. 그럼 걔는 떨어지죠. 어, 나는 못하나 보다. 나는 이 모양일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 공부해가지고 연습시켜가지고 얘가 이제 백 점 맞고 잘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 회복이 될 수 있죠. 성공 경험을 계속 갖게 되면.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그런 경험들을 계속 아이에게 갖게 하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거든요. 말도 계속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거를 상쇄하는 무언가가 채워져야 돼요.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고 아이에게는 그게 손상이 되는 거죠.
음, 음.
어, 나는 별로인가 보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긍정적인 피드백이 중요한데 그런 질문을 하세요. 잘하는 게 있어야 칭찬을 한다.
아, <laughs> 그치.
칭찬을 하지 말고, 그러니까 칭찬은 이제 결과에 대한 거거든요.
음.
그쵸. 그럼 좋은 결과를 냈을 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조건화 되는 거죠. 그런 거보다도 더 강력한 게 무조건적인 거. 잘하건 잘하지 못하건 엄마한테는 네가 제일 소중한 존재야. 네. 저희 애들 계속 물어봐요.
음.
누가 더 좋냐고.
음.
어, 내가 더 좋다 그랬잖아.
음.
<gasps> 네가 더 좋아. 이게 잘 안 가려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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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막 계속 확인받고 싶은 거죠. 자기 존재가, 존재를. 근데 그럴 때 그게 조건화 돼봐요. 내가 잘할 때는 우리 엄마 나를 사랑해주고 잘하지 못할 때는 사랑받지 못한다면 얘는 잘하기 위해서 자기 존재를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슬프잖아요. 어, 근데 우리가 다 얘가 잘하지 않아도 사랑하거든요. 부모는. 그걸 어, 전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눈 뜨자마자 좋은 말. 어.
음.
너무 닭살스럽다고 하는데 저는, 음, 저는 어, 그냥 눈 뜨자마자 저희 아들은 저한테 안기거든요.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만 번을 안아도 부족해. <laughs> 나 미치겠어, 걔 때문에.
음. 음.
초등학교 오 학년이 그래요.
음.
만 번을 안아도 부족하다고. 근데 좀 나가면 또 안 돼.
어, 네.
친구 놀러 오거나 절대.
음.
다른 사람처럼 막 되게 의젓한 척 그렇게 하는데, 음, 나 제일 사랑한다고.
<laughs> 음.
엄마 주원이 제일 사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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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이 쌓여서 그 자기에 대한 자존감, 자존감만이 아니라 자신감 그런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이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사랑해주는 그런 게 필요하네요.
음.
친구 관계 때문에 고민하는 아이들이 많죠. 그래서 막 갑자기 학교 가기 싫다, 뭐 친구랑 뭐 어땠다, 이러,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뭐 그냥 참기만 하거나 혹은 욱해서 의도치 않은 더 큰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거나 뭐 문제 상황이 일어나기도 하거나 그러는데, 우리 첫째 초등 자존감 수업에서 친구 관계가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이가 자존감을 지키면서도 관계도 잘 가져갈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음. 우리가 이제 친구 관계가 특히 어려운 이유가 통제적인 게 안, 통제가 안 돼요.
음.
그러니까 학습은 명료하죠. 뭐 얘가 아, 분수를 못하는구나.
음.
그러면 분수를 공부를 시켜야겠다.
음.
그 외주도 돼요. 뭐 학원에 보낼 수도 있고 선생님 붙일 수도 있고 내가 엄마표로 할 수도 있고.
어, 그쵸. <laughs>
근데 이 친구 관계는 이게 모호해요. 얘가 얘한테 이렇게 했을 때 그 친구가 어떻게 반응할지 예상이 안 되고 또 어디 속 터놓고 말할 때도 없죠. 외주를 줄 수도 없고.
음, 음, 음.
그러다 보면 필연적으로, 그러니까 통제 불가능하니까 변수가 많으니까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럼 불안하면 어때요? 빨리 끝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불안하니까 빨리 이거를 정리해버리고 싶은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개입, 이라든지 뭐 걔 말고 딴 애랑 놀아.
음, 맞아요.
해결로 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결책을 준다고 해서 애가 그렇게 할 수 있냐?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도움이 안 되는 일인 거죠.
음.
오히려 그런 솔루션을 줬는데도 얘가 못하면 나는 아, 이거대로 못하는 앤가 보다.
음.
자존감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제 확실한 거는 내 감정에, 그러니까 감정이입하지 말고, 음, 아이 입장에서 어, 아이 맥락을 따라가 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그 친구랑. 어, 그 친구가 그렇게 미, 미운 소리 해서 걔랑 안 놀고 싶어 앞으로? 앞으로 잘 지내고 싶어. 물어봐 주는 거죠.
음.
걔랑 놀지 마. 정하지 말고. 그 상황적 맥락과 아이의 감정을 따라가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되려면 반드시 부모가 그 자기 감정 컨트롤이 돼야 돼요.
그쵸, 그쵸. 음.
네.
어, 네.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네요.
음.
내 감정을, 그러니까 아이하고 동일시 하기보다는 아이를 있는 그대로 존중할 수 있을 때 사실 아이의 말이 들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상황을 따라가고 아이의 감정이 존중해 줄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아이가 뭐 친구 때문에 어땠어, 울었어, 뭐 했어 라고 하면 바로 감정이입이 바로 되잖아요.
급해지죠. 네, 네.
마치 나의 일같이.
음, 음, 음. 걔 누구야?
네. 어, <laughs> 맞아요.
<laughs> 걔는 왜 그러니?
엄마가 전화해줄까? 막 이러고.
그렇게 너랑 안 맞는다고 했잖아.
어,
왜 엄마 말을 안 들어?
그러게요.
<laughs> 그럼 알아봐. 학원 옮길까?
어, 맞아요.
<laughs> 바로 해결로 가죠.
네.
네.
근데 그런 모든 상황에서 먼저 아이를 존중하고 그 아이의 상황을 따라가고 그게 되게 중요하네요.
네. 네.
선생님으로 십팔 년 동안 <laughs> 일을 하셨잖아요. 교육 분야의 전문가이시잖아요.
음.
네, 아이의 습관을 변화시키는 다섯 가지 말연습 중에서 특히 공부 습관과 관련해서 숙제가 많다는 아이한테 너 엄마 위해서 공부하니? 우리 이런 말 진짜 많이 쓰잖아요.
음.
그러면서 죄책감을 아이한테 좀 심어주죠. 그런 조언이 이 책 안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초등학생 자녀의 공부에 대한 동기를 부여하고 좀 긍정적인 학습 태도를 길러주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할 말과 태도는 무엇이 있을까?
음. 음. 아, 궁극적으로 공부는 이제 애가 하죠. 좋은 습관을 만들어주는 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특히나 독서 습관, 또 하루 뭐 한 장 공부 습관, 양치 습관처럼 그게 이제 습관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그 습관을 만들기까지는 저절로는 안 되는 거죠. 저항이 있죠.
음.
애들은 다 공부는 싫고 대부분의 아이들 노는 것만 좋아하니까 그 싫은 걸 참고 해내는 경험들이 쌓여야 이제 나중에는 힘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만큼은 도와줘야 되는데 입씨름, 실랑이 이걸로 이어지는 거죠.
음, 음. 음.
여기서의 중요한 거는 이제 하게 하는 거예요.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싸우다 보면 본질은 하게 하는 건데 괜한 감정 낭비가 되는 거죠. 하루 한 장 하면 그냥 끝나는 건데. 그 좋은 경험들, 지금 저희 아들 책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처음부터 좋아한 게 아니었어요. 이번에 처음으로 무슨 심화 문제집을 풀었어요.
오, 네.
근데 하고 나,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저항이 심했죠. 사람 봐가면서 하잖아요. 원래 이제 <laughs> 심화 풀 단계가 아니어서 안 시키다가 이제 풀어도 되겠더라고요.
<laughs>
암산도 되게 잘하고 하니까 심화 문제집을 풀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어렵다고. 그거를 한 권을 다 풀고서는 자기가 이제 느꼈어요. 실력이 늘었다는 걸 느낀 거죠.
와, 네.
쉽게 풀리니까 전보다.
네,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책도 처음에는 싫죠. 재미없죠. 그런데도 계속 읽다 보면 책이 재밌다는 걸 이제 알게 돼서 거기까지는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또 혼내는 게 아니라 계속 좋은 거 설득을 해, 설명하고 설득하고 해야죠.
음,
근데 누구나 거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게임은 설득할 필요가 없어요.
음.
재밌는 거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설명할 필요도 없죠.
그쵸. 음, 음,
오히려 안 좋다는 거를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죠. 뭐 덜 하게끔. 그런데 자극이 없고 재미가 없는 책 읽기나 학습은 그쵸. 설명하고 가르쳐주고 좀 안내하는 과정이 네, 필연적으로 있어야 되고 반복하면 반드시 열매가 있으니까 그 이전 경험을 자꾸 비교해주고 너 전에 이거 한 장도 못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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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 때문에 이거 집어 던져 여기 찢겼다. <laughs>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아이가 느낄 수 있게끔 하다 보면 갈수록 그 저항이 줄어들고 습관이 잡힐 날이 와요.
음, 음, 음,
근데 이 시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긍정적인 거.
음,
어, 좋은 말 해주는 거, 잘한다 잘한다 해주고 작은 성취라도 같이 기뻐해주고.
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그 작은 성취를 인정을 하- 해주면서 계속해서 그것이 반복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네요.
음. 음.